안녕하십니까? 에이에프아이입니다. 오늘은 드론 비행의 기초인 조종기와 드론의 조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조종기에는 왼쪽, 오른쪽 총 두 개의 스틱이 있고 이를 전후좌우로 조작하여 드론의 움직임을 제어합니다. 조종기를 조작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스로틀과 엘리베이터 키의 위치 차이로 모드 일과 모드 이로 나누며 이 영상에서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모드 이를 기준으로 조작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모드 이 기준의 조종기는 왼쪽에 스로틀 스틱, 오른쪽에 엘리베이터, 피치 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왼쪽 스로틀 스틱은 전방, 후방으로 조작해 고도 상승 및 하강, 좌우로 움직여 선회를 할 수 있고 오른쪽 엘리베이터, 피치 스틱을 전후 좌우로 조작해서 기체를 전진, 후진, 좌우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드론 조종 시 좌우가 혼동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항상 후면의 엘이디를 바라보며 조종해야 합니다. 왼쪽 스로틀 스틱을 전방으로 밀면 드론의 고도가 상승하고 몸쪽으로 당기면 고도가 하강하는 고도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롤, aileron 스틱을 좌우로 움직이면 기체가 좌우로 이동하는 수평 조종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엘리베이터 스틱을 전방으로 밀면 기체가 전진하고 몸쪽으로 당기면 후진하는 전후진 조종을 할 수 있고 yaw, rudder 스틱을 좌우로 움직이면 hovering 상태에서 선회하며 드론의 기수가 좌우로 틀어지는 방향 조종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조종기의 조작과 드론 조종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드론의 실제 비행 시 주의해야 될 사항들과 에이에프아이의 드론 조종기인 티 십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전한 비행하세요.